이천십오 정기 고연전 구월 십팔일에서 십구일 STN 전 종목 생중계. 지성과 야성의 함성 고려대. 역사와 전통을 계승한 이천십오 정기 고연전. 수십 년의 역사를 가진 두 대학의 합동 축제. 역사는 우리가 만든다. 연세대. 양교의 뜨거운 함성이 울리는 그라운드의 대결. 뜨거운 청춘들의 심장을 뛰게 할 가슴 벅찬 드라마. 다섯 개 종목에 놓칠 수 없는 빅매치. 시월을 빛내줄 단 하나의 이벤트. 십팔 일 오전 열한 시 야구, 오후 세 시 농구, 오후 다섯 시 아이스하키, 십구 일 오전 열한 시 럭비, 오후 열두 시 올스타전 축구, 오후 한 시 삼십 분 축구. 이천십오 정기 고연전 많은 시청 바랍니다.